자, 저희 이 번에 어, 지문 한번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Surveys하고 나와 있는 것부터 볼게요. 자, surveys라고 하면 지금 조사입니다. 근데 이 조사가 조사 다음에 피피가 들어와서 conducted 수행된, in 어디에서 수행된 전치사 명사로 연결이 되죠. In 이하에서 conducted 수행된 조사입니다. In 이하에서 수행된 조사, a wide range of라고 하면 광범위한이죠. 넓은 범위의, 광범위한, 넓은 범위의라고 볼게. A wide range는 광범위한, 넓은 범위의 문화에서죠. 문화에서입니다. 자, 넓은 범위의 문화에서야. 넓은 범위의 문화에서 자, 수행된 조사. 여기까지가 주어. reveal 드러냅니다. 드러내다. 드러내는데 뭐를? that 이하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고요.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 that 이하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Black is seen. 까, 까만 색깔이라고 하는 것이, 까만 색깔이 비동사 피피 is seen as 전치사 뭐로서 보여지냐면 the color of evil 이니까 악과 죽음이죠. 악이라는 것과 죽음의 색깔로서 비동사 피피 보여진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in 뭐에서? virtually 거의 모든, 사실상 모든이죠. 거의 아니면 사실상, 사실상 모든, 모든 구석구석이죠. 모든 구석구석 of the world. 세계의 사실상 거의 모든 구석에서 자, 악과 죽음의 색깔로서 검정색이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러한 negative 부정적인 association은 연상입니다. 부정, 부정적인 연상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 연상, 원래 단어 뭐였는지 살짝만 잡을게요. association의 원래 단어는 associate라는 단어입니다. associate에서 연관짓다, 연관시키다. associate 연관짓다, 연관시키다 한 번만 잡아주시고 연관짓다, 연관시키다. lead to 뭐뭐로 이어지는 거죠. 뭘로 이어지냐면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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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적인 연상은 lead to 뭘로 이어지냐면 several 몇몇의 몇몇의 interesting 몇몇의 interesting 흥미를 유발하는, 몇몇의 흥미를 유발하는, 우리 사람의 감정에 관련한 동사에다가 ing 붙이면 그 감정을 유발하는이라고 했죠. 자, 몇몇의 흥미를 유발하는 결과로 이어지는데 in 어디에서? domain 영역이죠. 영역 of 뭐의 영역이냐? professional sports니까 전문 스포츠죠. 프로 스포츠의 영역입니다. 프로 스포츠의 영역에서입니다. 자, 프로 스포츠의 영역에서 자, 몇몇의 뭐야? 흥미를 유발하는 결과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체크 되실까요? 자, 그러면 when 접속사 뭐 할 때 we ask 우리가 물어보거나 혹은 요청하는 건데 a group of respondents니까 응답자죠. 응답자의라고 들어왔어. 자, 여기 한번 묶어볼게요. ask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구조입니다. ask 여기까지가 목적어, 그 다음에 얘가 뭐야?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쓴 겁니다. 목적어에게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하도록이야. 그러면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하도록 요청을 했다라는 거야. 응답자들의 한 그룹에게 to rate는 평가하다입니다. 평가하다. 평가하다. 평가하도록 요청을 했는데 the appearance니까 appearance라고 하면 외관, 외양 이런 겁니다. 외관, 외양 of 뭐의 professional 전문 전문 풋볼 유니폼이죠. 전문 미식 그 전문 풋볼 유니폼이지. 미식축구라고 볼까요? 프로 미식축구. 프로 미식축구. 미식축구 유니폼입니다. 프로 미식축구 프로페셔널이니까 프로. 자, 그래서 프로 미식축구 유니폼의 외관, 외양을 평가하도록 요청을 했다라는 거고 그랬을 때 그들이 judge, 판단합니다. 이 사람들이 판단하는데 뭘 판단하냐면 those 그런 것들, that 이하라는 것들, that were 동사하는입니다. At least 적어도 적어도 자, 절반인데 지금 보면 적어도 적어도 절반인 사람들, 그쵸? 적어도 절반. 어, 잠시만요. 여기서 지금 보면 그들이 판단을 했다라는 건데 그것들. 응. 자, 여기 여기까지를 닫을게요. 적어도 절반은 black. 그치? 절반인 유니폼을 절반 어, 잠시만요. 여기에 살짝 지금 꼬여 있는 구간인 것 같아서 아, 네네요. 어, 제가 지금 순간적으로 헷갈려서 어, 잠깐 볼게요. 순간적으로 헷갈렸는데 지금 뭐냐면 적어도 적어도 지금 지금 여기서 보면은 어 제가 자, 여기 아 여기를 지금 한글하고 약간 매칭이 안 될 수가 있어서 살짝 내가 좀 헷갈릴 것 같아. 잠깐 다시 한번 that 이하라는 여긴 그대로 갈게요. 동사하는. 근데 여기서 뭐냐면 적어도 절반인 거야. 적어도 절반 이렇게 볼게. 여기 보면 이게 적어도죠. 적어도 적어도 절반인 절반의 black. 그러니까 적어도 까만색의 절반인 거야. 맞니? 적어도 절반인 까만색이야. 적어도 까만색이 절반인 거지. 맞니? 적어도 half black인 거죠. 절반은 까만색이야. 적어도 절반은 까만색인, 끊어볼게. 까만색인 those 그런 것들. 자, 여기 those 대명사 받은 거 맞니? 대명사죠. 이거 대명사야. 그러면 그런 것들인데 그런 게 뭔데? 누굴 받는데? 유니폼 받아요. 음, 요렇게 볼게. 유니폼 받아. 자, 그럼 볼게. 어떤 유니폼이냐면 that 이하라는 것들. 적어도 절반이 까만색인 유니폼인 거 맞아? 적어도 절반이 까만색인 유니폼. 맞니? 이렇게 볼게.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앞에 선행사가 복수니까 뒤에 있는 동사도 같이 복수로 숫자 맞춰서 들어왔습니다. 수일치 잡아주시고. 체크 되세요? 그럼 조금 헷갈릴 수 있어서 그거 한번 제가 잡았고 한 번만 더 갈게. 자, 뭘 갈 거냐면 밑줄 그을게요. 여기 judge, 그 다음에 those 하고 여기 쭉 긋고 한번 끊어서 to be the most bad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지. 자, 나 노란 색깔 긋고 다시 한번 여기서 judge는 오형식의 동사야. 오형식 동사 끊어. 여기까지가 목적어야. 오형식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o부정사가 뭐냐면 목적격 보어 역할하는 to부정사. 즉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다고 그 사람들이 판단을 했는데 뭐를? 적어도 절반이 검정색인, 적어도 절반이 검정색인 그런 것들, 즉 그런 유니폼들이죠. 그런 것들, 그런 유니폼들, uniforms가 복수니까 역시나 복수의 대명사로 받았고 단복수 조심하세요. that 아니지. Uniforms라는 복수를 받았기 때문에 that이 아니라 those를 받았습니다. 안 되는 거 한번만 잡아주시고 다시 한번. 자, 적어도 적어도 절반이 검정색인 유니폼을 유니폼을 뭐 하다고 판단한 거야? To be the most 가장 가장 bad 나쁘다라는지 가장이 붙으니까 최상급인데 the most가 최상급이니까 가장 나쁘다 또는 비열하다. 검정색 보고 비열한 또는 aggressive 뭐야? 공격적인 공격적인. 근데 그렇게 이거는 보이는이야. 그렇게 보이는 이라는 거야. 가장 나쁘게 보이거나 가장 비열하게 보이거나 가장 공격적이게 looking 보이는이 된 거죠. 그러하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묶어야지. to부정사 묶어줄게요. to부정사 하다고 판단을 했다라는 거야. to부정사 하다고 판단했다. 체크되니? 넘어가 될까요? 자, 내려가 볼게. 그러면서 이러한 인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인식은 influence 영향을 끼칩니다. 이러한 인식은 영향을 끼치는데 영향을 끼치다 in turn 결국 결과적으로 결국 결과적으로 어디에 영향을 끼쳤냐면 자, 결국 컴마 컴마 부분을 일단 드러낼게요. 결국 컴마 컴마 부분을 드러내면 influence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가 How 의문사, specific actions 주어, performed인데 문제는 이 주어 뒤에 performed가 수식으로 붙어요. 수행되는 전치사 다음에 black uniformed 피피가 뒤에 명사 수식하는 덩어리. 묶어볼게. 자, 그럼 노란 색깔 한 번만. 이 노란 색깔 덩어리가 한 덩어리야. 자, 까만 색깔 유니폼의 팀 맞아? 까만 색깔 유니폼의 팀이죠. 까만 색깔로 유니폼이 입혀진 팀이지. 피피라는 피피 형태 형용사가 뒤에 명사 수식합니다. 까만 색깔 유니폼으로 입혀진 팀들에 의해서 수행되는 특정한 행위들, 특정한 구체적인 특정한 행위들, 구체적인 특정한 행위들, 구체적인 특정한 행위들이 how 어떻게 라는 덩어리 볼게요. 간접 의문 어떻게. 그치? 그러면 자, 이러한 주어가 어떻게 are viewed 보여지는지 be동사 피피 어떻게 보여지는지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라고 하는 간접 의문문 잡아주시고, 그치? 간접 의문문 얘네 이거에 영향을 끼쳤다는 거죠. 결국은 이 간접 의문문에다가 영향을 끼쳤다는 겁니다. 이러한 뭐야? 이러한 인식이, 그치? 특정한 구체적인 행위, 즉 까만 색깔 유니폼으로 입혀진 팀에 의해서 수행되는 구체적이고 특정한 행동들 맞니? specific은 구체적이고 특정한 행동들이죠. 구체적인 특정한 행동들. 그치, 구체적인 행동들. 그래서 구체적이다라는 말이나 특정하다는 말을 쓰게 되면 같은 단어 한 번만, 조금 어렵겠지만 한 번만 갈게요. concrete. 구체적인 특정한 concrete 잡아주시고 concrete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구체적인 특정한, 그치, 그러한 행위들 체크될까요? 그러한 행위들이 어떻게 are viewed 보여지는지에 영향을 끼쳤다. We show 우리가 보여줬는데 groups of trained니까 뭐야? 훈련된 referee 심판이죠. 시합에서 심판 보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훈련된 심판의 그룹들에게 one of 뭐뭐 중에 하나를 두 개의 비디오 테이프. 자, one of니까 일단은 뒤에 복수 온 거는 체크할게요. 뭐뭐 중에 하나. 복수. 자, 두 개의 비디오 테이프 중에 하나. 근데 of 뭐의 두 개의 비디오 테이프냐면 똑같은. 근데 똑같은 똑같은 aggressive 공격적인, 똑같은 공격적인 경기 in 뭐에서? 미식 축구에서. 미식 축구에서, 그치, 미식 축구 경기에서, 그치, 미식 축구 경기에서 똑같은 공격적인 경기의 두 개의 테이프 중에 하나를, 여기까지가 목적어네. 뭐뭐를 보여줬다는 거야. 훈련을 받은 심판들의 그룹들에게, 이 사람들에게 이거를 보여줬는데 컴마 찍고 설명. 자, 즉 설명할게. 자, 비디오 두 개 보여줬다 그랬죠. 그럼 뭘 보여준 건데 one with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 노란 색깔 밑줄 그을게요. 여기 with 명사 다음에 ing 한번 잡을게. 자, 물론 앞에 있는 명사를 with라고 하는 전치사 덩어리가 분명히 전치사 명사의 덩어리가 수식하는 게 맞거든. 자, 이렇게 한번 볼게.
자, 명사, 앞에 있는 명사를 전치사 명사의 덩어리가 뒤에서 앞으로 수식합니다. 하나가 어떤 하나냐면 with 이하인 하나인데 문제는 그 with라고 하는 게 단순한 전치사가 지금 아니어서 문제죠. 이 with가 어떤 모양이냐면 어떤 모양이냐면 with를 사용하는 특수 분사 구문입니다. with 사용 특수 분사 구문이고요. with를 사용하는 특수 분사 구문에서 with 다음에 명사가 들어오고 ing가 들어오면 해석 어떻게 해? 가운데 있는 명사가 ing 한 채로 뭐뭐 하면서라는 뭐뭐 하면서라는 with를 사용하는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특수 분사 구문의 모양이 뭐다? one 뒤에 들어와 있는 거야. one이라는 명사 뒤에 전치사 with가 이끄는 덩어리가 뒤에서 앞으로 명사를 수식하고는 있어. 근데 문제는 그 with가 단순한 전치사가 아니라 with가 이끄는 특수 분사구문, with 명사 다음 ing로 이어지는 특수 분사구문의 덩어리가 one이라고 하는 명사 뒤에 들어와서 수식하는 겁니다. 팀이 하얀 색깔 옷을 입은 채로 인 그러한 비디오가 있는 거고, 맞니? 팀이 흰 색깔로 옷을 입은 채로 인 그러한 비디오 하나를 보여주고 and 그 다음 또 하나는 어떤 거야? 명사 다음 마찬가지 명사 뒤에 전치사 명사가 들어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도 마찬가지 with를 사용하는 with 사용하는 특수 분사 구문 with 사용하는 특수 분사 구문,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특수 분사 구문이어서 가운데 있는 명사하고 ing, 아, 가운데 있는 명사가 ing 하면서 그리고 한 채로 ing 하면서 한 채로라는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특수 분사 구문 with가 이끄는 이 덩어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준다. 그리고 그것 이죠. 그것. 그 팀이, 자, 앞에 있는 그것이면 뭐야? 이 그것은 그 팀 얘기하죠. 그것은 그 팀이죠. 그 팀. 그치? 그것은 그 팀. 자, 그러면 그것, 그 팀이 검정 색깔로 입은 채로 있는 그러한 비디오. 비디오 두 개를 보여줬는데 똑같이 미식축구에서 똑같은 공격적인 경기의 두 가지 테이프 중에 하나를 심판들에게 보여줬습니다. 하나는 그 팀이 하얀 색깔 옷을 입은 채로 있는, 하얀 색깔 옷을 입은 채로 있는 비디오 그런 것이고 하나는 어떤 것이다? 그 팀이 검정 색깔 옷을 입은 채로 있는 비디오였다라는 거야. 그런 비디오였는데 결과 한번 볼까? Referee 심판이죠. 심판. 근데 who 이하 하는 심판들 동사하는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 자, 봤던 black uniformed 검정 색깔 유니폼으로 입혀진 검정 색깔 유니폼으로 입혀진 버전이라고 하는 게 주어죠. 이 버전에 이 버전을 본 심판들은 rate 평가하다.
Rate 평가합니다. 어떻게 평가를 했는데 얘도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Rate 다음에 rate 그 다음에 목적어 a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볼게. 이게 뭐냐면 rate 평가한다. 뒤에 있는 목적어를 as 이하 as 전치사죠. 뭐뭐라고 뭐뭐로서 뭐뭐라고 뭐뭐로서 평가를 했다라는 거야. 그럼 뭐로서 평가했느냐? More aggressive. More aggressive라고 하는 게 일단 뭐야? 더 공격적인이라는 비교급이잖아. 비교급하고 뒤에 than은 당연히 세트. Than 이하보다 더 공격적. 근데 문제는 앞에 more aggressive라고 하는 비교급 앞에 뭐가 썼어요? 뭘 썼어? Much가 들어왔어. Much는 뭐야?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역할이죠. 비교급 강조. 자, more aggressive라고 하는 비교급. 그 비교급 앞에 much를 써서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역할. Than 이하보다 뭐야? 더 공격적인데 much. 훨씬 더 공격적이다라고 그 경기를 평가했다라는 겁니다. 체크 될까요? 자, 그리고 여기 한 번만 더. 우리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 자리, 요 자리. 비교급을 강조하는 자리 조금만 조심할게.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거. 훨씬이라고 하는 비교급 강조해주는 역할은 much 말고 even, 그 다음에 뭐야? Still, a lot, 그 다음에 far, by far 총 여섯 가지가 있죠. 얘네들 다 들어올 수 있어요. 같은 의미로 비교급을 강조하는 역할로 쓸 수 있는데 누가 안 된다? Very는 비교급을 수식해주는 역할로는 쓰지 못합니다. 체크 한 번만 해주시고요. 어, 쓰지 못한다 체크해주시고. 넘어가 될까요? 자, 그럼 than 누구보다? Those who 이하한 것들보다 saw 봤던 사람들보다 뭐하는 white uniformed 하얀 색깔 유니폼이 입혀진 버전, 하얀 색깔 유니폼이 입혀진 버전을 봤던 그런 사람들. 자, 그럼 여기 그런 사람들이 누군데? 그런 사람들 역시나 대명사 누구 받냐면 앞에 referee를 받습니다. Referee를 받아요. 그치? 앞에서 who 이하하는 이런 심판들이 than 이하에서 who 이하하는 이런 심판들, 그런 애들 해서 referee라고 하는 것을 대명사 those로 받았다. 그럼 여기 조심할 거. 누구 쓰면 안 돼? That 쓰면 안 되는 거야. 단수가 아니라 복수기 때문에 those, referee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는 referees라는 복수 받았기 때문에 that과 those 역시 좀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That, those 조심해 주시고. 자, 그러면서 가볼게. As a result of 뭐뭐의, 자, 이러한 편향이죠. Bias. 이러한 편향의 결과로서입니다. 이러한 편향의 결과로서 끊어볼게. 자, 이러한 한쪽 쏠림이죠. 편견이나 편향의 결과로서 가주어 다음에 is not surprising. Ing 뭐야? 놀라움을 유발하는이죠. 놀라움을 유발하는이야. 자, 그러면 놀라움을 유발하지 않는다는 거지. 우리 사람의 감정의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게 되면 어떤 감정을 유발하는 이란 뜻입니다. To 부정사 진주어.
to부정사하는 것이죠. to부정사하는 것이 to learn, 배우는 것이 놀라움을 유발하지는 않았다. 아는 것이. 근데 that 이하라는 것을 아는 것, teams that were that wear 동사하는 black uniform이니까 까만 색깔 유니폼을 입은 팀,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자, 일단은 run 다음에 that절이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기 때문에, 맞니? 그래서 이 that절 이하의 주어 동사가 와야 돼. Teams that wore black uniforms가 주어, 그 다음에 have been penalized가 동사, 맞니? that 이하라는 것. 그럼 that절 이하의 주어 동사 어떻게 되나? 자, were, wear 까만 색깔 유니폼을 that were 이니까 까만 색깔 유니폼을 입은 팀들인 거지. 그치? 앞에 있는 선행사가 보이세요? 앞에 있는 선행사가 복수야. 그러니까 뒤에 있는 동사도 같이 복수인 거, 숫자 맞춰준 거. 까만 색깔 유니폼을 입은 그 팀들이 have been penalized, be동사 다음에 피피죠. Penalized니까 뭐야? 벌칙을 받았다. penalize가 벌칙을 주는 거니까 이거 벌칙 받은이죠. 벌칙을 받아왔다. 벌칙을 받은 penalized, be동사 다음 피피 수동태 들어와서 뒤에 누가 왔니? 부사가 왔어요. 상당히. 상당히 more than than 이하보다 더, 그치? 상당히 than 이하보다 더, 평균보다 검은 색깔 옷을 입은 팀은 더 거칠게 경기하는 것처럼 보였, 보였다라는 거죠. 그렇게 느껴졌다. be동사 피피라고 하는 수동구조 다음에 부사가 따라왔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more than, than 이하보다, 평균보다 더 많이 상당하게 벌칙을 받았다라고 하는 지금 보시면 뭐야? 현재 완료. 에다가 뭐가 붙었니? 수동이 붙은 거죠. 현재 완료에다가 수동이 붙고 뒤에 부사로 연결된 구조 다시 한 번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